박홍수 목사님 참 훌륭하신 것 같습니다. 아내에게 먼저 보여주어서 통편집을 <laughs> 저는 그런 일이 있을까봐 미리 절대로 안 보여줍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은 설교를 짧게 해야 되는데 그래야 그죠? 우리 재신임 투표에서도 유리하고 그럴 텐데 <laughs> 오늘 제가 아무리 줄여보려고 노력했으나 이 줄일 수가 없는 내용이어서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잘 봐주시기를 <laughs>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로서 우리 다니엘 금식이 마무리됩니다. 그렇지만 아직 성경 읽기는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며칠 더 읽어서 룻기까지 다 마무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형편에 따라 구약 일독이나 혹은 성경을 통독할 때까지 지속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나의 내면을 살피기 위해서 하는 이 말의 훈련, 이거 졸업할 때까지 계속 하시면 좋겠고요. 아마 힘들겠죠, 그죠? 그래도 적어도 3월 말까지는 좀 지속하고 안 되면 내년에 또 이렇게 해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금년에는 다니엘 금식 중에 지난 주말 새해맞이 부흥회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가졌습니다. 정말 많이 웃으면서 말씀잔치 시간을 누렸는데 사실 저는 웃으면서 다운 가족 여러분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나도 저렇게 웃게 해주면서 주일 설교를 하면 좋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부흥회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부흥회 말씀 중에 뭐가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아이 귀여워, 이게 <laughs> 생각나시는 분들 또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부흥의 주제가 뭐였습니까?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뭘? 하나님 나라를. 그러면 하나님 나라 하면 생각나는 것은 다스림, 그죠? 우리의 그런 이야기들 하셨던 것을 저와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은 아무 때나 누려지고 아무 때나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할 때에, 내가 나름대로 살지 않고 주님대로 말씀대로 살 때에 그때 성령 안에서 누려지고 그리고 난 뒤에 비로소 보여줄 수 있다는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배웠을 때 난 어때? 내 인생에 하나님 나라 천국의 그 분위기, 천국의 기쁨이 흐르고 있는가 아닌가, 그것을 분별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처세술대로 나름대로 사는 것이 익숙하고 편합니다. 하나님의 기준대로 사는 것은 어색하고 불편합니다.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연습하고 훈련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다운 가족 여러분, 순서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준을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때마다 난 어때 하고 여러분 나 스스로를 분별해 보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처세술대로 나름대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 기준대로 정말로 살고 있는지 분별하는 거죠.
그렇게 살면 내 참 천국의 분위기가 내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을 텐데 스스로 나의 내면을 살펴보고 그리고 목장에서 형제 자매들의 거울을 통해서 나를 이렇게 분별하는 그런 시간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기준대로 사는 것이 어색하고 잘 안 되니까 목장과 교회에서 훈련하고 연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실력이 자라면 비로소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내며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까지 이르러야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나에게 하나님 나라가 먼저 임하게 되고 내가 천국을 누리고 내 인생의 분위기 속에 하나님 나라 천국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해마다 갖는 이 3주간 동안의 다니엘 금식과 말의 훈련, 여러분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준을 발견하는 거죠. 난 어때? 특별히 말의 훈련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의 모습을 스스로 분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 수 있도록 훈련하고 연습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번 우리 다니엘 금식은요, 우리가 창세기 말씀부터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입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 그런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 노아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말이 얼마나 파워가 있고 얼마나 엄청나게 중요한지 그것을 함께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우리의 훈련과 연습의 목표점이 무엇인지 그것을 함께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의 끝까지 살펴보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가족 여러분, 창세기는요 내용이 간단합니다. 1장부터 11장까지는 창조, 타락, 노아 홍수, 그리고 바벨탑 사건, 이 네 가지 사건이 펼쳐지죠. 그리고 12장부터 50장까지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 네 족장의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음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창세기를 다 함께 읽었는데, 근데 여러분들은 이 네 명의 족장 중에 누가 제일 마음에 드십니까? 제 생각에는 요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을 것 같습니다. 10대의 노예로 팔려갔다가 온갖 고난과 역경 가운데에 좌절하지 않고 불과 30살밖에 되지 않은 그 나이에 마침내 당시에 세계 최강대국 이집트의 총리가 된 사람, 성공 신화라 할 수 있는 바로 그 사람. 그러나 창세기에서 각 족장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분량을 보면 창세기의 중심은 틀림없이 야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이야기는 창세기 25장에서 시작이 되는데 창세기 50장까지 끝까지 요셉의 이야기와 야곱의 이야기가 겹쳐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여러분, 약속으로 주신 그 민족의 이름이 이스라엘 아닙니까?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우리가 창세기를 읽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새 이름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니까 이 창세기는 이스라엘이라는 이 민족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여러분 야곱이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 그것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다음 가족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그리고 저 민족에게 주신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 그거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자라는 뜻을 여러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여러분 느낌이 좋아요? 느낌이 좀 불편해요? 여러분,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이게 이스라엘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칭찬인 것 같습니까? 아니면 다른 메시지를 주는 것 같습니까? 너희들도 하나님 이겨먹고 살아라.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교훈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주신 이름 같습니까? 아니면 정반대의 의미로 주신 이름 같습니까? 여러분, 야곱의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이었습니까? 아니면 험악한 세월을 보낸 고생이 점철된 그런 인생이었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이 민족의 역사는 축복의 역사였습니까? 아니면 고난이 점철된 그런 역사였습니까? 우리는 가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모를 이긴 자식, 부모를 이겨먹는 자식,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부모가 그렇게 반대를 하고 또 반대를 하는데도 꾸역꾸역 자신의 고집을 꺾지 않고 자기 길을 끝까지 가는 자식, 그것이 전공이든 직업이든 결혼이든 무엇이든 부모가 아무리 반대를 해도 자기의 꿈을 쫓아서 자기의 길을 선택하는 자식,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떤 느낌? 여러분, 좋은 느낌이 드십니까? 안타까운 그런 느낌이 드십니까? 자식이 아무리 부모의 의견을 무시하고 고집을 부려도 부모는 자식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식은 자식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나를 이겨먹어도 그 자식 호적에서 파지 않습니다. 없으면 못 주겠지만 그런 자식이라도 여러분, 내가 유산이 있으면 그 자식에게 유산도 물려줍니다. 여러분, 부모가 힘이 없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은 부모의 능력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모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새 이름, 이스라엘의 뜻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말은 야곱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자라는 그런 뜻입니다.
야곱의 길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거두어지지 않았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거두어지지 않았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음 가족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도 이스라엘입니다. 여러분, 부모님과 겨루어 이긴 자식들 중에 여러분, 부모를 이겨먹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삶을 사시는 분들도 있고요. 부모를 이겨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한 인생을 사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첫째는요, 부모님이 져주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부모님이 져주지 않고 그래서 관계를 끊어버리면 여러분, 아무리 성공한 것처럼 보여도 그 인생은 행복할 수도 없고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는 이 세상의 부모는 약하고 부족한 인간일 뿐이기 때문에 여러분, 부모가 항상 옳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부모를 이겨먹어도 행복하고 성공하는 자식들도 간혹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부모 이겨먹은 자식의 삶은 평탄하지가 않습니다. 고난과 역경이 펼쳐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부족한 인간의 한계 속에 갇혀있는 그런 부모님이라고 하더라도 그 부모님을 이겨먹는 자식의 삶, 평탄하지 못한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 하물며 완전하신 하나님을 이겨먹는 인생, 그 인생의 고생길, 그건 말해서 무엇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이겨먹는 길은요, 안 해도 되는 고생을 사서 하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이겨먹으려는 그 고집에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깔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으셔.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안 주려고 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없어. 하나님보다 내가 더 지혜롭고 더 똑똑해. 여러분, 이런 마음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창세기를 읽으면서 너 하나님 이겨먹고 살래, 이스라엘처럼, 아니면 하나님께 항복하면서 살래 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질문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것이 신앙생활의 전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처음부터 끝까지 왕싸움입니다. 내가 왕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까지 이겨먹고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내가 순종하는 삶을 살 것인가, 나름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주님대로 말씀대로 살 것인가. 여러분, 신앙생활의 진수를 보여주는 단 한 절의 성경 말씀을 찾아라. 그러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생각이 나죠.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왕의 자리에서 내려왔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십니다. 그분이 나의 왕이 되셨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면 나는 언제나 예 주님하고 순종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 때문이에요. 믿음 때문에. 무엇에 대한 믿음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 바로 그 사랑의 예수님을 믿는 믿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통치하신 하나님, 나를 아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독생자까지 십자가에 내어주실 만큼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나에게 최선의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내 눈에 보이는 것에 관계없이 그것을 믿어드리면서 사는 그 믿음, 여러분, 그것 때문에 내가 왕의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을 이겨 먹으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사는 삶, 하나님께 지면서 사는 삶, 내가 내 경험과 내 지혜대로 내 처세술로 내 나름대로 살지 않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사는 삶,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 여러분, 이게 신앙생활의 완성점이고 여러분, 이게 신앙생활의 진수입니다. 내가 죽는 것, 자존심, 자아, 에고가 죽는 것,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분별하고 훈련하고 연습해야 될 신앙 성장의 과정이고 그것이 신앙의 완성입니다. 내가 죽는 것, 내 자존심, 자아, 에고가 죽는 것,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가슴으로 경험한 사람만이 선택할 수 있는 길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인생에 여러분 이런 순간들이 있었습니까? 있었죠. 갈 바를 알지 못했음에도 하나님께서 지시할 곳을 향해서 떠나는 것, 여러분, 바로 그것이 내가 죽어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삶의 길입니다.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 가족 여러분, 나는 내가 죽는 삶이 너무 힘들어, 잘 안 된다, 너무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조상 천하의 아브라함도 75세가 되어서야 시작할 수 있었던 삶이 여러분 바로 그 삶이에요. 시작했다고 완성되는 것도 아닙니다. 옛 속성은 생생하게 살아있습니다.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인생의 가장 캄캄하고 어두운 시간은 아브라함의 자존심, 자아, 에고가 살아나서 하나님을 이겨먹었을 때 그 결과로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지 못하고 사라의 여종 하갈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이스마엘, 아브라함의 인생의 가장 큰 고통으로 되돌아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삭의 인생 가운데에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까? 물론입니다.
이삭의 인생은 자기 힘으로 치열하게 이겨보려는 그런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이삭의 삶의 특징은 양보하고 져주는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때로 비겁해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방식대로 살았기 때문에 이삭은 가는 곳마다 우물을 얻었고 백배의 결실을 거두는 그런 은총의 자리에 섰죠. 그런데 이삭이 당했던 고통 역시 하나님을 이겨먹었을 때 찾아온 고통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자신의 육체의 욕망을 따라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을 때 그와 그의 가족의 삶이 꼬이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요셉의 삶의 고난, 자기 아버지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데서 찾아온 열매였습니다. 하나님은요, 레아를 야곱의 아내로 짝으로 정해주셨어요. 그런데 야곱은 끝까지 인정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라헬에게 집착합니다. 라헬이 낳은 아들 요셉만 편애합니다. 나중에는 그 동생 베냐민을 편애하죠. 여러분, 부모의 삶은 자식의 인생에 정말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정말 특별해요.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고난의 환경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믿어드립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자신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최고의 계획을 성취해내고 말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지 않고 순종하는 자존심 자애구가 죽은 여러분 요셉의 모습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 여러분 창세기 45장 50장에 반복됩니다. 여러분, 45장의 고백이요, 요셉 나이 39살의 한 고백입니다. 형님들이 나를 노예로 팔았지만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자신의 가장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보는 거예요. 가장 고통스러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이겨먹을 수 없기 때문에 분노와 원한과 억울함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노예의 자리에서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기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기로 그렇게 선택을 했고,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 가정총무까지 되지 않습니까? 이 기간 허송세월이 아니었습니다. 이후에 이집트 총리로서 꼭 갖추어야 했던 민초들의 삶의 현장을 경험하는 시간이었고 재정관리 능력을 훈련하고 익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죠. 그 보디발의 집에서 자신은 하나님 앞에 진실하기를 끝까지 선택했는데 보디발 아내의 모함으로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또 억울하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이겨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서 왕의 감옥에 갇힌 높은 관직의 죄수들을 맡아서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거 의미 없는 허송세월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후에 총리로서 꼭 갖춰야 될 고위 관리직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는 시간이었고, 인사관리의 능력을 배양하는 시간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열어줄 만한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을 주시는 바로 그 만남이 일어나는 그 시기가 바로 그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50장에서 요셉이 또 고백하죠. 19절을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기라도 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자리에 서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이기겠습니까? 아닙니다. 나는 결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아무리 억울해도 나는 하나님께 순종할 겁니다. 여러분, 바로 그 고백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20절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나아갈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어떤 역경과 환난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협력해서 선으로 바꾸십니다. 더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이 이렇게 되어서 더 좋은 점은 무엇인가? 일이 이렇게 되지 않았더라면 누릴 수 없었던 유익은 무엇인가? 이 상황 속에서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반응할 수 있겠는가? 가장 캄캄하고 가장 답답하고 가장 억울한 상황 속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보면서 여러분, 그것을 반복해서 질문하고 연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십니다. 이집트의 총리로 세워주시고 부모 형제 간의 관계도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이게 야곱의 인생이었는데요. 그런데 그렇다면 평생, 평생 하나님을 이겨먹고 산 여러분, 야곱의 인생, 하나님 앞에서도 자신의 집착, 자신의 고집을 절대로 꺾지 않았던 야곱의 인생, 그 인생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그 인생의 전환점은 언제 찾아온 것 같습니까? 여러분, 제가 성경 읽어보면요, 이 야곱의 인생의 그 전환점은요, 나이 130살에 무려 130년 험악한 그 고통의 세월을 다 통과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비로소 하나님 앞에 두 손 두 발 다 드는 거예요. 얼마나 바보 같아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요셉은 십수년의 기간 훈련을 마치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자리에 들어갔는데 야곱은 끝까지 하나님 이겨먹으면서 130년을 여러분 그 험악한 세월을 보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사건 이후에 여러분 야곱의 인생이 바뀌게 되잖아요. 부흥회 중에 하나님 앞에 사십니까? 그런 제목으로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거든요. 뭐 그래서 바로 앞에서도 위축되지 않고 우리는 뭐 짐승을 치는 목자들입니다. 뭐 그런 이야기. 여러분, 야곱의 인생 가지고 축복의 통로로 사는 인생, 나그네로서 고난을 즐기면서 살 수 있는 인생. 여러분, 그런 삶은요, 내가 살아야지 결심한다고 사라지는 삶이 아니에요. 훈련을 통해, 연습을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 죽었을 때, 내 자아가 죽었을 때, 그때 비로소 가능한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저에게 이 야곱의 인생의 가장 인상적인 모습은 뭐냐면요, 자식들 축복할 때, 자식들 축복할 때. 야곱은요, 이 마지막에 자기가 죽고 난 데는요, 이제 요셉에 대한 편애, 베냐민에 대한 편애가 사라져요. 그리고 각 자식들 아들 하나하나에 알맞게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그뿐만 아니에요. 야곱은요, 평생 이거였거든요. 장자권에 대한 집착, 엄마에 대한 집착. 엄마하고 라헬이 저는 닮은 여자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엄마에 대한 집착이 라헬에 대한 집착, 라헬에 대한 집착은 요셉에 대한 집착, 요셉에 대한 집착은 베냐민에 대한 집착. 끝없이 그냥 그 과정이 반복되었는데요. 마지막에 딱 볼 때, 자기가 묻힐 때, 여러분, 뭐 이전의 모습을 보면 나는 라헬이 묻힌 곳에 묻힐 거야, <laughs> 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여러분, 야곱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처리가 되고 난 뒤에는요, 조상들이 묻혀 있는 거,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나도 너희들의 어머니 레아를 그곳에 묻었다. 나도 거기에 묻히겠다. 자기의 집착이 완전히 끊어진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이 과정 속에 자녀들은 얼마나 이 상처들이 치유되고 회복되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다음 가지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집착하고 고집을 부릴 때마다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있고 내가 하나님을 이겨먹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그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우리 뭐 시간이 좀 갔지만요, 이 구절이요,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진리는 예수님, 예수님을 알게 되면 예수님이 자유케 해줄 거야, 그렇게 읽어도 돼요, 여러분. 근데 그게 전형적인 신천지 스타일 아니에요? 여러분, 이 진리 있잖아요. 항상 그렇게 읽는 게 아니에요.
진리라는 이 단어는요, 어떤 때는 예수님이고 어떤 때는요 그냥 성경 말씀이고요, 어떤 때는 여러분 솔직한 그냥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이야기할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진리를 알면 그냥 진리가 나를 자유케 하는 게 아닙니다. 진리를 알면 알게 된 그 진리가 나를 자유케 하는 거예요. 아는 데서 자유가 시작이 됩니다. 진리 자체가 아니에요. 여러분 먼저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제대로 보아야 되는 거예요. 난 어때? 여러분 나 자신을 제대로 볼 수 있게 되잖아요. 그때 진짜 치유와 회복과 자유가 여러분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집착이 강한 사람인가? 내가 얼마나 지독하게 하나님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인가? 내가 얼마나 왕노릇하는 사람인가? 내가 어디에 집착하며 어떤 영역에서 하나님을 이겨먹고 있는가? 여러분 그것을 내가 정확하게 직면하고 아는 있잖아요. 그 자리에서부터 내 진짜 성장과 자유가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난 어때? 우리 말의 훈련을 통해서 내 내면을 들여다볼 때 여러분 그것을 알아가고 그것을 찾아가는 그 자리라는 것, 그것을 볼 수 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제가 이 하나님 노릇하는, 하나님을 이겨먹는 사람들의 특징들이 있는데요. 자, 시간이 갔지만 5가지를 말씀드리고 셋을 넘어가면 막 머리가 힘들어지시는데 <laughs> 그래도 간단하게요. 여러분 첫 번째는요, 이 불평, 불만, 분노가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노릇하는 사람, 집착하는 사람들은요 화를 잘 냅니다. 힘이 있을 때는 있잖아요, 불평, 불만, 원망, 분노 이런 것으로 나타나고요. 힘이 없을 때는 정반대의 모습으로 좌절하고 낭망하고 의기소침하고 우울하고 더 심해지면 자살까지. 김인기 목사님은 잔잔한 분노가 늘 머물러 있다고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둘이 본질이 똑같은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이 자주 하는 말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여러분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하나님의 손을 볼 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그런 사람일 때 내가 하나님 노릇하고 있구나. 그런데 어디에서 하나님 노릇하고 있지, 뭐 때문에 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그 내 나름대로 빨리 찾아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는 데서 다음 단계가 전개되는 거예요. 여러분 둘째로 자기가 왕이신 분들은요 마음에 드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내가 모든 사람들에게서 다 나쁜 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누구를 보아도 나쁜 점이 먼저 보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이니까. 여러분 셋째로요, 자기가 왕이신 분들은 고집이 정말 셉니다.
특별히 이 자기 의의 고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진짜 문제입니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영역에서는 그냥 이 고집이 그냥 어느 누구도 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도 꺾지 못합니다. 그리고 넷째로요, 이분들은 기도할 때도 보면은 정답이 정해져 있어요. 정답이. 여러분, 정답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내 정답을 관철시키는 기도를 하십니다. 그래서 금식기도, 철야기도, 작정기도 엄청 잘합니다. 그거 하면 안 된다는 게 아니고요. 그게 내 뜻을 관철시키는 기도가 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 뜻을 조정하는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요. 자기가 왕이신 분들은, 하나님을 이겨먹는 분들은요, 통제 욕구가 엄청나게 강합니다. 모든 걸 내가 다 알아야 됩니다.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사랑을 견디지 못해 합니다. 여러분, 이런 특징들이 있을 때에 이거 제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제가 저의 내면을 살펴보면서 제 안에서 하나님 노릇하고 있는 자리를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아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보일 때 내가 지독하게 하나님 이겨먹으려고 하고 있구나, 그것을 좀 볼 줄 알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난 어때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자유케 해주시는 그런 은총과 은혜를 다 누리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나를 통하여, 그냥 나를 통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참 우리 부흥회 때 불렀던 찬송이거든요. 우리 한번 부르고 우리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